이른 아침, 고요한 안개 속에 누군가의 헌신이 잠들어 있습니다. 이곳은 국가를 위해 희생한 이들을 영원히 기억하는 호국의 성지, 국립괴산호국원입니다. 충북 괴산군의 청정한 자연 속에 자리한 국립괴산호국원은 6.25 전쟁과 월남전 참전 국가유공자를 비롯해 전몰 순직 군경, 전상 및 공상 군경, 무공수훈자, 10년 이상 장기 복무한 제대 군인, 30년 이상 재직 후 정년 퇴직한 경찰 소방공무원 등 조국 수호를 위해 헌신한 분들을 위한 영예로운 안식처입니다. 2019년 10월 11일 개원한 국립괴산호국원은 2022년 12월 제1묘역의 봉안담 및 자연장 확충, 2024년 7월 제2묘역 준공을 거쳐 약 5만여 기를 수용할 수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국립호국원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1묘역은 2만여 기의 봉안담과 1천여 기의 자연장, 2묘역은 2만여 기의 봉안담과 700여 기의 자연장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엄숙하고 품격 있는 안장 공간은 고인의 마지막 여정을 숭고한 예우로 함께합니다. 특히 국립괴산호국원은 국내 국립묘지 최초로 자연장을 적극 도입하여 고인을 품격 있게 예우하는 동시에 친환경적인 안장 문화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국립괴산호국원은 유가족과 방문객의 마음까지 깊이 헤아리는 호국의 성지입니다. 묘역을 찾는 발걸음에 불편이 없도록 제1묘역과 제2묘역 입구에는 전국 국립묘지 최초로 안장자 위치 검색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현충관 내에는 총 11개의 재래실이 마련되어 있어 추모의 시간을 정성스럽게 가질 수 있도록 배려하였으며 제2묘역에는 야외 제례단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국립괴산호국원에는 다양한 상징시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충광장은 고든 절개와 지조, 민족의 기상을 상징하는 소나무 숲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이곳은 순국선열과 호국 영령을 기리는 공간이자 각종 행사를 위한 공간입니다. 현충광장에 자리한 현충탑은 이 땅의 자유와 평화를 위해 목숨을 바친 이들을 기리는 상징적 공간입니다. 현충관은 전통과 현대를 조화롭게 반영한 공간으로 본관동, 재래동, 식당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합동 안장식과 나라사랑 교육이 이루어지는 강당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국립괴산호국원의 상징이자 랜드마크인 추모의 계단은 다양한 보훈 행사가 열리는 문화 공간입니다. 추모의 계단은 보훈 정신을 되새기며 기억과 다짐의 공간으로 이어집니다. 이 묘역 중앙광장에는 6.25 전쟁 참전국 국기와 유공자께 바치는 예우 글귀를 봉안담 뒷면에 새겨 넣었으며 피어나는 불꽃을 형상화해 과거와 현재를 잇는 호국의 불꽃 조형물, 국화의 잎 모양을 모티브로 주변의 별들이 지켜주는 모습을 형상화한 호국의 꽃과 별 조형물 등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국립괴산호국원은 단지 국가유공자를 모시는 공간에 그치지 않습니다. 숭고한 희생을 기억하고 미래 세대에게 그 정신을 전하는 살아있는 보훈의 장입니다. 가족이나 후손이 없어 소외될 수 있는 무연고 국가유공자들에 대하여 소홀함 없는 예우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국화 한 송이를 정성스럽게 올리고 묵념으로 마음을 전하는 그 순간, 우리는 한 사람의 희생도 결코 잊지 않겠다는 다짐을 다시 새깁니다. 기억하고 예우하고 실천하는 보훈의 정신. 괴산호국원은 이를 삶 속에서 구현하고 있습니다. 어린이, 청소년, 군 간부 후보생, 신규 공무원 등 미래 세대를 대상으로 나라사랑 체험 프로그램이 상시 운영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에 참여한 이들은 참배와 묘역 견학, 현충관 교육, 묘역 봉사활동 등을 통해 교과서 속 문장이 아닌 생생한 헌신의 현장을 직접 체험하게 됩니다. 기억을 넘어 실천으로, 예우를 넘어 교육으로, 세대를 잇는 호국의 성지, 국립괴산호국원.